예, 어제 GN7 장착하시고 택시 사장님, 예. 아, 그래요? 충전하시고 5.5km 정도 운행하셨는데 연비가, 아, 사진 보내셨다고? 영상하고? 아직 확인 못했어요. 저희가 지금 어제도 보시다시피 저희가 많이 바빠요, 사장님. 아, 그 정도예요? 사장님도 깜짝 놀라셨다고? 아, 예, 예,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. 제가 영상하고 그 사진 한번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. 아, 예, 잘 타시고요. 아, 고맙습니다. 네네. 예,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. 자, 보실게요. 어우, 진짜 9.7? 9.7. 와우, 이거 대단합니다. 아, 이 정도면, 잠깐만, 잠깐만. 이 정도면 전화를 가서, 아, 이 정도면 전화번호가 지금, 전화번호가. 아니, 사장님. 예, 오랜만입니다. 아, 다름이 아니고 사장님, 그 디올 그랜저, 이번 신형 그랜저 GN7 차 있어요? 네네. 네. 있는데, 아, 세차가 좀 안 됐다고? 사장님, 제가 일단은 좀 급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. 사용해야 될 것 같으니까 세차하지 마시고 그냥 갖다 주십시오. 아니, 급하게 좀 오늘만 쓸게요, 사장님. 예, 세차 안 해도 됩니다. 예, 바로 좀 부탁드려요. 네네. 제가 그랜저를 렌트를 방금 그 택시 사장님하고 통화를 하고, 우리 신제품이 지금 저희가 테스트를 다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이 마지막이고 오늘 지금 완료를 합니다. 근데 갑자기 택시 사장님이 어저께 오셔서 장착하셨는데 연비가 너무 잘 나온다고 동영상하고 사진을 보내주셨어요. 거기 봤더니 진짜로 이렇게 연비가 잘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시내 연비 테스트 하기는 그렇고, 그럼 갑자기 지금 일정을 바꾸는 겁니다. 일정을 갑자기 바꾸는 거예요. 그래서 시내 연비는 지금 테스트는 지금 시간이 한 9시 59분 10시 정도 됐거든요. 시내 연비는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제가 고속도로 연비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여기 사장님 말씀은 시내에서 5, 고속도로에서 9 나온답니다. 그랜저 올뉴 그랜저가 LPG 차량이 3500cc입니다. 제가 이 차를 가지고 지금 차가 들어오면 바로 제가 출발을 하겠습니다.
그 연비는 제가 실시간으로 커뮤니케이션으로 제가 올릴게요. 저희 채널에 시간을 한번 그 연비를 시간마다 한번 확인을 해 보십시오. 그러면 정확한 연비 데이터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랜저 신형 그랜저가 도로 입고가 됐습니다. 이 차를 제가 이번에 신제품 출시하는 제품으로 장착을 하고 고속도로 연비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과연 몇 킬로나 탈 수 있을까요? 저도 궁금해지는데 K8은 모르겠습니다. K8은 잘 나와요. 잘 나오는데 이 차는 저희가 이제 처음 테스트하는 거라서 어느 정도 나올지는 저도 기대가 되는데, 우선은 제가 지금 이 차를 가지고 나가겠습니다. 제품을 장착해서 가지고 나가서 한번 운행을 해볼게요. 그리고 실시간으로 커뮤니티에 제가 사진을 업로드 하겠습니다. 이 차가 연비가 90, 복합 연비가, 이 차 복합 연비가 7.6입니다. 7.8이든가? 아마 그렇습니다. 복합 연비가. 근데 고속도로 연비 오늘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기대는 하시되 저 모비우스 신제품이 들어갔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신제품 coming soon 곧 출시합니다. 이 영상은 지금 바로 업로드 하겠습니다.
이 브릿지 론, 그러니까 프리마 호텔 부지의 프로젝트 브릿지 론이 최근 만기가 도래해서 이 브릿지 론을 연장하려고 했는데 이 중에 1,800억 원을 빌려준 새마을금고가 아, 우리 이제 회수해야 되겠다.
네. 어머나, 어머나.
불안하다. 이러고 발을 뺀 겁니다.
아.
근데 이제 빚잔치를 할 때도 돈 받는 순서를 정해놓거든요.
네.
근데 새마을금고는 선순위 채권이에요. 실제로 돈을 제일 먼저 받을 수 있는 채권자다 보니까 일단.
네.